안녕하세요. 저는 호주 아들레이드 통일무역 대표 정광수입니다. 아들레이드는 호주 남부에 위치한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주도로서 인구는 현재 백이십만 명 정도로 조사되고 있으며 면적으로는 서울시의 약 네 배 정도 되는 호주의 다섯 개 주 중에 한 개의 주입니다. 통일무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통일무역은 아들레이드에 소재해 있으며 라면, 과자, 음료 등 한국 식품 전체에 걸쳐 한국의 식품회사로부터 직수입하여 에스에이주와 노던 테리토리에 위치한 아시안마켓, 한국식품점, 메인스트림, 레스토랑 등에 wholesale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. 자회사로는 패밀리마트가 있으며 통일무역은 한식 문화를 세계화하는 데 선봉에 앞장서고 있는 회사입니다. 당시 아들레이드에서는 한국 식품이나 한국 식재료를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었고 이 아이디어로 통일무역을 설립하며 무역사업에 참여하게 된 케이스입니다. 설립 후 처음에는 삼 개월 만에 이십만 불 정도가 손실이 나며 설립 후 육 개월 만에 회사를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기도 했었습니다. 어, 그 당시를 회상하면 교민사회가 한 천여 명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규모의 커뮤니티였습니다. 한국 식품에 대한 인지도가 전무하다시피 너무 낮은 상태였습니다. 그에 반해 일본 식품은 널리 알려져 있었고 그 당시부터 비즈니스 방향 설정을 하게 됩니다. 한국 식품을 취급함에 있어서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여주고 한국 제품 및 식품 문화가 당신들 비즈니스에 충분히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는 것을 어, 확인시켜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. 이에 거래처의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혹은 유통기한이 지나서 손실이 발생할 경우 전액 교환이나 환불을 해주겠다는 조건으로 공급을 늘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라면류, 과자류, 소스류, 음료류, 주류 등등 어, 지속적인 거래처 관리와 relationship을 강화해서 그렇게 또 강화해 나갈수록 비즈니스가 점점 성장하였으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윈윈 전략이 상당한 발전을 가져올 수 있었다고 판단됩니다. 또한 가장 큰 단점이자 장점 중에 하나는 시장 사이즈가 작다는 것인데, 그러기에 통일무역은 한국 식품점만을 상대로 비즈니스를 한 것이 아니라 주 타겟을 비교포 마켓인 메인스트림, 또 Asian grocery 등 아시안 마켓을 집중 공략하여 현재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비교포 마켓 시장에서 올리고 있습니다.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것을 취급할 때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고 또한 많은 노력과 포기할 줄 모르는 집념이 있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. 또 문제점도 따르지만 일단 진입시키고 마켓 쉐어를 넓혀나가기 시작한다면 어느 정도 시장 경쟁으로부터 영향을 덜 받는 부가가치도 생기는 것입니다. 이에 제 생각은 포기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노력해 간다면 자신이 꿈꾸는 미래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건승하십시오.